일단 여러분들 인타임 오늘 삼 일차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일단 이 치킨 용꾸닭 팝니다, 여러분들.
뭔 소리?
저는 무조건 빵만 사겠습니다.
이 고기도
제가 농장에 두 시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여기랑 이거 이거 두 개 팝니다.
아, 아, 그렇군요.
두 개?
저희 시간 삼십 분 남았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저는 치맥을 팝니다.
치맥이요?
<laughs>
네. 어, 이 맥주랑 같이 끼워서 팔기 때문에 맥주 안 먹은 사람은 안 팔아요.
아,
맥주랑 같이 먹으실 분 있나요? 용꾸닭 맥주랑 같이 먹으실 분, 도네누도 있습니다. 도네누. 도네누 두 마리나 있고요. 그리고 용꾸닭 열 마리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 일단 감자 드세요.
용꾸닭, 용꾸닭 열 마리
두 마리
<laughs>
얼마요?
하실래요? 아이 씨발 뭐야. 아이 개새끼야!
열 마리 다 얼마입니까?
아, 저 새끼 진짜 미쳤네.
사람은 살려야지.
아니 음식점이나 여세요.
아니 빨리 음식점 여세요.
기다려보세요.
아니 씨발년이 남의 영업집 앞에서 존나 초치네 저 새끼. 넌 뒤졌다 있다.
아, 안 파.
기준이
기다려보세요.
니가 안 처먹어 이 새끼야.
엇갈렸어.
야, 어떤 새끼 또 두 번 눌렀다.
해드릴게요.
어, 일단 이거 팔겠습니다 여러분들.
두 번 누르지 말라 했어요.
아, 맞다. 나도 알바권 일단 모아놨어. 나중에 사람들한테.
잠시만요. 스카이프 아이디 뭐죠? 두 분 다? <clears throat> 일단 이야기를 해봅시다. 네, 여보세요?
네, 네,
네, 여러분들 용꾸닭과 도네누가 왔습니다.
네네.
그리고 어, 잠깐만요. 아이, 가방 들면 안 되겠어 님들아. 이 새끼들이 세배 간다. 이 맥주와 끼워 팔도록 하겠습니다.
저 담배랑 교환 안 돼요?
담배 안, 안, 담배 안 돼요.
아, 이거 맛있는데.
잠시만요. 아, 손님들이 계속 오시네. 잠시만요. 손님들이 계속 오시는데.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예, 거기 삽니다, 거기.
예?
예, 고기 여러분들 용꾸닭과 도네누 지금 팔고 있고요.
네네.
하지만 맥주랑 같이 팔게요.
예, 얼마죠?
어, 일단 이 도네누가 제가 이거를 십오 분인가 주고 샀거든요.
예.
근데 지금 이게 없는 상태잖아요.
네.
근데 싸게 십 분에 해드릴 테니까 이 맥주가 가격이 삼십 분이거든요.
음.
어, 근데 이 맥주가 메리트가 굉장히 있어요. 왜냐면 저항, 저항 이예요.
어, 저기, 저기.
이.
어,
저,
저항 이면 오십 분이거든요, 판매 가격이. 근데 좀 플러스해서 어, 칠십 분에 고기 십 분 얹어서 팔십 분.
네.
야, 팔십 분 있어?
팔십 분에 팝니다.
하나씩이죠.
네. 아, 근데 어, 이 용꾸닭을 사시면은 도네누를 하나 더 드릴게요. 공짜로. 단 두 분한테만.
예, 저 삽니다. 예, 예, 저 삽니다.
누구요? 누구요? 어, 어, 저기 뭐예요 이거? 팔십 분이에요?
몇 분, 몇 분, 몇 분?
예, 팔십 분이에요, 팔십.
몇 분 주셨어요? 어, 한 시간?
음.
어, 팔십 분 주셨고요. 네, 님도 사실 건가요?
어? 퍼핀이 좋아요. 우후, 칠, 팔.
네, 사실 거예요? 어, 저, 어, 저 시간 주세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죽어, 죽어, 죽어.
한 시간 이십 분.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 나 비켜보세요. 일단 비켜보세요. 일단은, 네, 용꾸닭 하나 하고, 맥주 하나. 그리고 도네누 하나.
아,
오케이. 그리고 이거 하나. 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드시고요. 아이, 감사. 어, 님은 안 사실 거예요? 곧 뒤지시겠는데?
아예 담배 하나만 사주세요.
담배 얼만데요?
십 분에 쳐드릴게.
존나 비싸네. 담배 한 개 안 펴. 금연하겠습니다. 아, 개이득이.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개이득이에요, 님들아. 아, 어제 용꾸닭을 많이 사놓은 걸 잘했어. 봐봐. 내가 오늘 비전이라 했지, 님들아. 아, 내가 오늘 비전이라 했죠, 여러분들. 분명히 고기를 사면은 개이득을 본다 해가지고 제가 어제 이 고기를 굉장히 많이 사는데 일단 저는 안 먹을게요, 오늘. 너무, 너무, 너무 비싸요. 아, 이 정도 좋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아, 이거 마저 해야 되겠다. 이거 몇 개 사야 되지? <clears throat> 아, 어? 은녀가 용꾸닭을 산다고? 아, 볼통 보러 갈까? 걸어가야지. 어, 네, 용꾸닭 혹시 구매하시러 오셨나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어디에요?
열어드릴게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네?
죽어요, 지금.
어디, 어디세요?
됐다. 주점 보이네요, 지금.
저, 저 주, 주점 앞에, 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 빨리 못 가요. 지금 못 뛰어요.
저 지금, <laughs> 지금 음식 대란이 일어나서, 어, 네, 일로 들어오세요.
얼만데요?
거래를 하겠습니다. 이따 어제 용꾸닭을 제가 십오 분 주고 샀어요, 개당.
개당 십오 분이라고요?
네.
개창렬이네, 그거. <laughs> 그거 뭐야?
<laughs> 어, 님 시간 존나 많은데 왜 이렇게 시간이 없어요?
저요?
네.
짜자잔.
아, 일단 이게 개당 십오 분에 샀거든요?
예.
근데 제가 지금, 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무슨 이벤트요?
어, 맥주와 끼워 팔기 <laughs> 이벤트인데요. 맥주와 용꾸닭, 용꾸닭의 환상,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 용꾸닭엔 다시 치맥, 역시 치맥 아니겠습니까?
그럼 역시, 그래, 용꾸닭이 역시 맥주죠. 근데 저는 맥주 못 먹어요.
네?
저는 맥주 뭐 용꾸당 주세요.
아, 그럼 안 팔아요. 나가세요.
아, 아, 그럼요. 다른, 다른 주류는 없어요?
꼭. 아, 맥주는 없는, 아, 맥주 말고 이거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다 버프가 있어요.
예.
술마다.
예.
아, 포도주예요. 이건 포도주.
음.
와인인데 와인은 무슨 저항. 님이 혹시 님 시간 많으시죠?
예.
누가 뒤에서 님을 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죽죠?
예.
하지만 그게 바로 그걸 제가 방지하기 위해서 이 제가 와인을 만들었습니다. 이 와인은 뭐냐면 이걸 먹으면 저항 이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피가 두 대 깎일 거 거의 영 점 오 칸이 깎여요. 그러니까 한국 땡처한테 아!
음.
아! 빠! 어 이럴 때 이걸 하나 빨아세요. 그러면 안, 안 죽고 도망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게 얼마예요? 합쳐서 세트로.
원래 이게 저항 이니까 가격이 원래 한 오십 분 정도 되거든요.
<laughs>
아니, 엔피씨 상점에 팔면 오십 분이라고요.
아, 그래요?
아, 네. 엔피씨 상점에 팔면 오십 분인데 <clears throat> 어, 제가 일단 첫 손님이고 처음 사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제가 가격을 좀 싸게 해드릴게. 개당 오십 분이니까 좀 인건비랑 뭐 개비는 천 해서 어, 칠십 분 주시고 용구닥 하나에 십 분, 십 분, 오 분 깎여줘서 팔십 분.
<laughs> 저기 님아, 혹시 이거 머리에 꽂혀봤어요?
네. 아니, 이게 저, 니마 저항이라는 이 와인이 개꿀이에요.
혹시 사신 거예요?
지금 어! 씨발 하나 썩었잖아 개새끼야. 니 때문에 이거라도 먹어야지.
<laughs>
이게, 이게 고기가 썩거든요.
음.
왜 안 먹어지지? 이게 안 먹어져요.
주세요, 저 주세요. 제가 먹을게요.
어, 주댕이 벌리세요. 집어 넣어드릴게요. 아씨, 왜 안 먹어지냐 이거. 먹어보세요. 어? 버리지도 않네. 어? 없어졌다. 어? 어? 뭐야?
어? 갑자기 손에 이상한 게.
저 고기가 이렇게 되네? 일단 그러면
아니, 개창렬짓 하지 마시고, 씨발.
네.
똑바로 가격, 똑바로 가격 매기세요.
아니, 창렬이가 아니라 지금,
진짜 재판장에서 불리한 이제 그걸 할 수 있어요, 님.
아니 불리한 게 아니라 진짜 가격이 이 정도라니까요, 님아.
님, 진짜, 아, 이 다단계 새끼보다 더 쓰레기네, 이거.
아니, 다단계가 아니라 원래 가격이라고요, 님아. 이 사람 저기요.
님 그거 십오 분에 사가지고 지금 다단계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세트로 묶은 다음에 그냥 개구라로 그거. 방문 판매야, 이거?
이벤트예요, 이벤트. 술도 먹이가 올라간다, 뭔 말이야? <clears throat>
그러면 제가 한 시간에 살게요, 그냥. 두 개. 세트로. 아, 아니다. 그냥 갈게요.
어? 이거 맥주도 올라간다는데요, 님아?
뭐가 올라가요?
음식. 그럼 잠시만요. 개이득이죠. 음식도 올라가는 대신
아니, 근데 뭐, 뭐 음식 하나 육십 분이나 해요? 아, 팔십 분이나 해요, 무슨.
이벤트지, 이벤트.
<laughs> 이벤트라 가격을 올리는 게 이벤트예요, 님은.
이게 바로 흔히 버터집의 그 뭐죠? 노이즈 마케팅.
이게 아,
이게 쭈니바의 노이즈 마케팅이에요.
님바 되게 자주 이용하려고 했는데 이거 창렬이라서 안 되겠네.
아, 알았어, 알았어. 그 대신 두 개 사세요. 그럼 가격 좀 쇼부 봐줄게.
아니 씨발 음식 하나에 무슨 하, 이거 지금 알바 존나 빡세게 뛰어도 이십오 분 버는 세상 이거 인쇄소.
어떻게 해요?
무슨 음식 하나에 팔십 분이에요.
아, 아니 그러면 알았어요.
미친 개또라이 같은.
그럼 음식 하나만 팔게요. 그러면은 하나당 십오 분.
솔직히 말해 그거 얼마 주고 샀어?
이거 십오, 십오 분.
진짜?
아니다. 아니다. 십오 분 하면 안 되겠다. 십삼 분에 샀거든요, 제가. 아니다. 십오 분에 샀다. 맞아. 이게 근데 배달비도 받아요. 직접 가면은 오백 원이었는데, 아니다. 칠백 원이었는데, 이거, 아니, 칠 분이었는데 제가 배달 시스템 시켰거든요. 그래서 좀 비싸요.
하... 일단 그러면 네 개 주세요.
네 개, 그럼 이십 분에 네 개?
아, 세 개 주세요 그러면.
세 개? 한 시간 주세요, 그러면.
세 개 먼저 주세요. 어차피 못 나가잖아 여기.
아, 맞다. 둘, 셋. 네, 드렸어요.
그러면 육십 분 주면 되죠?
네, 네.
<laughs>
처먹길래, 씨발. 야, 이 개새끼야.
맞잖아요. 육십 분 그거. 육십 분 맞잖아요.
아, 이 새끼 또라이 같은 새끼네, 이거.
육십 분 맞아요 그거 준 거.
아, 이 새끼, 그거 다시 가야 되잖아요!
그것도 일 분짜리랍니다.
아이, 아, 존나 귀찮은데!
그리고 세 개 더 주세요.
세 개 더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 세 개 더 드릴게요. 아, 씨, 나 그럼 음식이 없는데. 아, 아, 이걸로 유리병 사면 개꿀인데? 오케이, 됐다.
자, 그리고 다시 이거 주-, 줄게요. 판매자가 창렬이면 씨발 구매자도 창렬이 돼야지.
이거, 씨발, 거의 육만 원치를 육백 원, 아, 백 원짜리로 주는 거야.
음,
어, 저기요, 더 안 들어왔는데요?
들어갔습니다. 육십 개요.
아, 아, 들어왔네요. 딱 맞네요. 딱 맞네요.
열어주세요.
네?
열어주세요. 갑니다 이제.
어? 주머니에 키가 없어요.
칼빵 안 꽂혀봤다 했죠 아직.
<laughs> 아, 어, 진짜 주머니에 키가 없는데 어디 갔지?
한 대 맞으면 기억날 거예요 아마.
어? 어디 갔지? 알았어요. 아, 어, 어, 와봐요, 와봐요. 자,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저기요, 저희 집 술집 한번 구경하시길래?
아, 오케이.
예, 오신 김에 술집 한번 제가 구경시켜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점점 기숙한 데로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씨발. <laughs> 뭐지? 어, 이거 완전한 사육 찍는 거 아이가 이러다.
네, 이걸 보시면은 여기 제가 술집이에요.
예.
제가 지금 판매하는 게 뭐냐면은 신속하고 점프 강화를 팔고, 그 다음에 오늘부터 신속하고 점프 강화를 팔고, 그 다음에 저항을 팔 거예요.
예. 음.
어, 만약에 살인이 일어났다 하면은 신속함과 그 저항을 빨면은 경찰한테 도망다니기가 존나 쉽겠죠?
예.
개꿀입니다.
이거 술이 없는데 오크통에. 왜 이렇게 거지예요, 님?
아니, 여기 있어요. 여기 술 있어요, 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원래 오크통이 좀 빵빵하게 이렇게 여 집안을 다 채워가지고 막 그렇게 있잖아요. 보통 술집이면.
아, 그지 새끼인데 씨발 그걸로 저 여기다 몇 시간 꼬라박은지 아세요, 어제? 저 어제, 저 어제 이십 분으로 하루살이 인생하고 있었어요.
한 열 시간?
그지 이거.
이거, 이거 내리면 뭔데요?
아, 네, 이거는 올라가요. 내려도 돼요? 이렇게.
음, 이게 짜내는 거구나.
네, 잘못하시면 님 여기 집어넣은 다음에 짜내버릴 수도 있어요.
맛있겠네요.
네.
아, 이게 끝이에요.
그러면은 <laughs> 그, 그지라 그래요.
왜 이렇게 허전해요, 이게?
그지라.
제가 좀 여기 투자하면 저한테 뭐 좀 인센티브 날라옵니까?
다음에 좀 어, 제가 이거 포션 제작할 때마다 거의 한 사, 이십 분, 아, 삼, 사십 분이 걸려요. <laughs> 포션, 물, 이거, 이거 하나, 술 하나 만드는데 거의 한 사, 오십 분이 걸리는데,
예. 예. 예.
어, 사, 오십 분에서 한 통 드릴게. 술 한 통.
아니, 씨발, 내가 투자를 얼마나 할지 알고 그런 소리를 해요, 지금.
아, 그러니까 투자가 들어오면은 그 술병, 어, 뭐야? 고기가 또 썩었어요.
<laughs>
미쳤어요. 어, 근데 이거 안 버리면 개이득인데?
이거 오크통 하나에 삼십 분.
뭐야? 와! 아, 망했다!
십 분,
이번에 진짜 바뀌었어. 아, shit the fuck! 대고기 십오 분.
십 분이 십 분 발광소.
오, 이거, 네, 이거 술통 하나에 삼십 분이에요.
네더와트. 그러면 나한테 일 분짜리가 있으니까. 아, 님 일 분짜리 여기다 쓰면 되겠네, 여기 유리병에.
존나 많네, 존나 많네. 개꿀이에요, 이거.
<laughs>
감사합니다. 술병 오지게 사놔야지.
음, 그러면요.
이 정도만 사놔도 돼.
제가 한 두 시간만 투자할게요, 여기.
아, 두 시간 투자. 개이득이죠. 두 시간에 그러, 그러면 투자하시면은, 어, 제가 굉장히 많이 부풀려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그래, 알겠습니다.
줬어요? 방금?
여기요. 아, 저 여기 던졌어요.
아, 이제, 아, 이거 계약을 써야 되는데. 이거 구두 계약이라.
부득계약도 계약인 거 아시죠? 그리고 저 재판장이에요.
아, 맞다. 네.
<laughs> 어디, 어디 감히.
안녕히 가세요. 일단 이제 문 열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다시 드리겠습니다. 한 시간 주세요.
칵스 말, 칵스 말고는 죽일 만한 애가 없는데요?
시간
저기요, 개춘짱.
예, 예.
잠시만요.
예, 혹시 음식 파시나요?
그럼 일 대일 일 대일 갑시다.
네, 음식 팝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 음식 사러 갈게요.
어, 네, 감사합니다.
여기 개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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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쭈니.
텔레뱅킹 완료됐고요.
하나에 얼마예요?
네.
하나에 얼마예요?
토스트 열 개에 삼십 분, 식빵, 네,
열 개에 삼십 분이요?
야, 씨발, 진짜 몇 개 삼십 분이야?
식빵,
야, 야, 일로 와봐, 야! 야, 일로 와봐.
저, 저 새끼 완전 대장,
식빵 다섯, 다섯 개에
야, 야,
저기요, 음식 처먹지 마, 씨발.
개쭈씨 잠깐만요.
아니, 빵이 미친 삼, 열 개에 삼십 분 에바치가 아닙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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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열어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개새끼야.
아, 문 또 닫혀 있어요? 왜 열어놨는데 닫히죠?
일로 와, 어디가?
이, 이,
이게 다른 사람이 닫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이게?
이거 거의, 저기요, 이거 로몽이급 아닙니까? 이 새끼 거의 로몽인데? 일단 문 좀 열어주세요.
뭐야, 왜
일단
이게
문을 다 닫는 거지?
들어갈게요.
내가 지금 어디서 개창렬 푸드를 먹고 왔거든요.
어, 뭐, 뭐죠?
어, 이거 잘 봐, 개쭈니.
고소하시면은 바로 고소하시면 재판합니다.
개쭈니, 이거 보세요.
근데 재판장님이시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거?
개창렬의 시대가 도래했다.
이거 하나에 얼마인지 알아요? 이거 하나에 이십 분, 이십 분.
얼만데요? 이십 분?
<laughs> 저거 하나, 이, 저거,
누가 사 먹어?
어, 진짜 칼 닭이다 너는.
이, 아니,
<laughs> 빵 수량
창렬 새끼.
아, 이미 계약은 끝났어요, 님아.
열여섯 개, 토스트 사십 개 남았습니다.
다 살게요.
일단 빵수,
토스트가 더 많이 차요.
새끼, 새끼 먹이지 말고 제가 다 살게요.
아, 저 일단 토스트 살게요. 토스트, 토스트 한번
제가 다
토스트 몇 개 사실
먹어보고 싶어요.
살게요.
거죠?
제가 다 산다고요.
토스트 개당 얼마죠?
저 여기다 두 시간 투자했습니다. 제가 다 삽니다.
<laughs> 토스트 열 개에 삼십 분입니다.
너 나한테 한번 너 나한테 한 개 이십 분에 팔았다.
아, 저 죽어요. 진짜 저 죽어요. 빵 얼마요?
어, 죽으면 안 돼요.
한 개 이십 분.
빵은 얼마예요?
토스트 열 개에 삼십 분, 빵은
네.
됐고 나한테 팔라고.
다섯 개에 십 분입니다.
다 팔아.
한 번에는 안 팔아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얘 빼고 팔아.
다섯 개에 십 분이요?
네.
그럼 일단 열 개 살게요.
열 개요?
네.
네.
이 새끼 진짜 범죄 일으키.
어?
이십 분 되겠습니다.
와, 닭고기 하나 팔고 빵 열 개를 사먹네요. 개이득이에요?
<laughs>
와! 개이득이야!
열 개고요.
<laughs> 개이득이야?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닭고기 여섯 개. 내가 저 새끼한테 닭고기 여섯 개 사갔거든요. 백이십 분 주고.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또 오세요. 네, 오늘.
아, 존나 좋아요. 아, 닭고기 한 개를 팔고 여러분들 빵 열 개를 샀어요. 이거 개비전 아닙니까? <laughs> 아, 기분이 오늘 굉장히 좋네요. 시작할 때만, 시작하는 거부터. 아, 일단은 이거 시간 좀 바꾸자. 저 새끼가 시간 졸라 병신같이 줘서 답이 없어 이거. 일단 볼을 보러 갈게요. 이거 하고. 다섯 개에 십 분이라 이십 분 줘서 열 개 받은 거야. 아, 이거 또 처먹어야 돼. 이게. 뭐야 이게 이씨.
일단 저 삼십육 분은 어, 일단 좀 넣어놓고, 어, 이게 나중에 그거 사면 되니까 일단 이 성급함을 오늘 여러분들 배달 가서 판매를 하러 마-, 가, 가겠습니다. 하러.
뭐라고?
음식 그 간단한 샌드위치 빵 이런 거만, 햄버거 이런 거만.
아, 개쭈님 혹시 밀 팝니까?
네, 예. 빵, 빵 없어요.
아니, 밀, 밀.
다섯 개밖에.
그냥 새로운.
밀은, 밀은 이미 세 세트가 팔려서 지금 밀도 다 떨어져 있습니다.
방문 판매를 가겠습니다.
좆됐다, 나 시간.
아,
아, 다 날렸어, 진짜. 이상한 창렬푸드 하나 처먹어가지고.
네, 십 분.
좆됐네, 진짜.
아이, 저기요, 재판장님. 아, 돈 잘 버시는 분이 그 정도 가지고
돈 잘 번다네, 지금 남아있는 시간이. 아, 아, 골 때리네, 진짜.
남아있는 시간 예 시간이나 남아있으시잖아요.
몇 시간이요?
예 시간.
대장간 완료됐습니다.
아니에요. 저 지금, 저 지금 여섯 시간밖에 없어요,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여섯 시간밖에 없어요. 옷 다 다 썼어요. 그, 저 새끼 뭐하고 다녔길래.
개춘, 개춘한테 두 시간 주고, 님한테 두 시간 주고,
음.
네. 아, 저 두 시간.
그 다음에 님 창렬푸드 두 시간치 처먹고,
아, 두 시간 일단 알겠습니다. 아, 밀을 그냥 살까? 아, 밀 가격이 진짜 답이 없, 답이 없는데.
저 님한테 네 시간 줬어요, 네 시간.
어, 저기요. redstone 블록 어디 갔어요? 아, 있네요. 아, 밀 사야 되는데.
네, 한 시간 되겠습니다.
개천째 지금 밀을 농장에 알바 있나요?
네, 알바 있어요.
그럼 뼈 깔아 주고 그거 받아도 돼요?
아, 네, 밀 있다고 하니까 제가 지금 팔게요. 네, 오늘 준비되어 있는 음식은 다 팔렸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오세요.
와, 완판이네요.
예, 바로바로 팔리네요.
이제, 이제 좀 살만하신가요?
돈을 좀 만지긴 했는데 소금이 너무 비싸요.
이제, 이제, 이제 굉장히, 굉장히 살만할 거예요.
근데 제가 두 시간 투자했으니까 저한테 좀 떨어지는 거 없나요?
아, 예. 이따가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일단 그러면은, 아, 밀을, 아, 저 밀 살러 가려면 문 열어야 되는데.
원래 주식을 투자하면 좀 풀려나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밀 열세 개만 사면 돼요? 아, 맞다, 열세 개. 저 밀 열,
열세 개요?
아, 고기, 이제 열세 개. 밀 열세 개만 일단 살게요.
열세 개?
밀 사고,
제가 얼마에 팔았었죠?
그 뭐였지? 사케, 여러분들 사케 하려면은
삼십.
쌀 있어요, 쌀.
그 라이스 있어야죠, 라이스. 그 가격 진짜 답이 없던데 저거. 일 분에 열여섯 개지.
쌀이?
창렬하구나, 창렬해.
아, 저기요, 저, 아, 왜 니만 들, 아, 일단 열세 개 갖다 주세요. 혹시 저 방어구 입으면은 그거 되나요?
예.
개춘씨? 아, 예. 포피씨.
예.
그 방어구 입으면은 그 내구도나 방어 그거 잘 돼요?
방어는 이제 우리 인타임 쉬는 날 추가할 거예요.
아, 방어구 말고 저 그러면 그 막 소고, 소가죽 옷 있잖아요.
예.
그런 건 방어 안 돼요, 입어도?
간지나요, 그냥.
아, 간지용이다. 살 사람 있을까요?
뭐야, 저 뽀로로는 뭐 알바생인가?
저는 가방을 주고
네, 알바생입니다. 오 분 되겠습니다.
노예예요, 노예.
오 분.
네, 오 분이요? 네, 오 분 드릴게요.
네.
어, 쉣.
아.
저기요.
예, 예. 주소 드리려고.
청, 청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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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을 열어, 청열, 청열.
아, 놀래라. 저 방금 고속, 어?
네, 오 분 받았습니다. 밀 열세 개요. 퍼피씨, 저 농장 하나 더 살게요.
예. 네, 쏘세요, 저한테.
일단은 여기로 나가서
아, 나, 나한테 쏘지 말고 헐떡님한테 쏘세요.
쏘라고요?
예.
쏘세요.
<laughs>
저한테 쏴 주세요.
주세요. <laughs>
자, 어...
네, 계좌번호 아시죠, 제 거?
일단 집에 가서 여러분들 이거 마저 하자. 술집 마저 만듭시다. 아, 개이득이에요.
아, 맞다. 꿀, 주인님 꿀 있잖아요.
네.
그냥 아무렇게나 안 해두고 벌 넣어놓, 넣어놓으면 돼요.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밑에 흙 없어도요?
농장 하나에 얼, 농장 하나에 얼만데요?
예.
세
어, 안 되던데?
그, 아, 위에 꽃이 있으면 좀 더 잘 자라요.
시간이에요.
그뿐이에요.
아, 술 배고픔 찹니다.
농장 하나에 얼마?
술 배고픔 찹니다.
농장 하나에 얼마인지 좀 알려주시고.
아, 술, 참.
세 시간이에요, 세 시간.
농장은 세 시간인데 개인은 대화할 수가 없어요.
네. 이거, 이거 쏘는 거 어떻게 하죠? 시- 시간 주기 하면 되나요?
시간 띄고 주기 띄고 아이디 띄고 세 시.
어? 스물한 마리 됐어.
네, 드렸어요.
아, 개이득.
아, 예, 알겠습니다. 농장 소유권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삼 번 농장 열면 되겠다.
음, 술 먹으러 오시면 됩니다.
네, 삼 번 농장 바로 사용하시고.
아, 주점으로 오세요.
아, 그리고 오늘 세무서, 아, 저거 관직 아직 없는데, 오늘 세무서 한 명 그냥 뽑을게요.
네. 어, 네, 그러면 님이 뽑아서,
아, 국세청, 국세청장이 관직이에요.
어?
세, 국세청장이 세무서, 그렇게, 그렇게 하면 돼요. 관직, 관직.
국세청장?
네, 그게 지금 없으니까 일단은 대충, 아니, 세무서 말고 부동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 보니까 관직에 있던데. 아, 부동산, 부동산. 오늘 일단 부동산 직업, 임시 직업을 뽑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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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부동산?
국세청장, 이거.
국세청장 말고 그, 그게 부동,
국세청장을 임시로 뽑는데요, 지금.
보, 아, 그게 그, 그거 아니에요? 국세청장이 아니라 그 부동산이 국세청장 아니잖아요. 그냥, 보, 그냥 부동산 사람 뽑으면 돼요. 헐떡씨.
아니, 뭔, 뭔 개소리예요.
어, 됐다, 딱 맞. 그니까 집세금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집세금 말고 저희 그, 그 직업분들 지- 세금 걷어야 되거든요?
아, 직업분들 세금. 아,
그거를 이제 국세청장에서 하거든요.
직업세?
일단 어, 스카이프 아이디 알려주세요. 전화 거세요. 스카이프 전화 거세요. 일단. 일단 빨리 전화 거세요. 아, 일단 더 아부리를 털어볼까?
스카이프 전화 거세요!